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주식이 이천오백 선 탄환을 목전에 두고 다시 한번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국내 주식이 솔직히 외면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타 다른 나라를 봤을 때 주식이 올라가는 모습이 확연하게 눈에 띄지만 국내 주식은 여전히 트럼프 당선의 찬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국내 검색 시장 점유율의 변화가 확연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칠십팔 퍼센트가 네이버가 장악하고 있던 것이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면서 네이버가 오십칠 퍼센트로 점유율이 줄었고, 반면에 구글이 구 년 만에 칠 점 삼일 포인트에서 이십육 점 오구 퍼센트가 상승한 삼십삼 퍼센트 구십까지 올라왔습니다. 국내 검색 시장도 구글에 야금야금 잠식되고 있습니다. 영원한 강자도 없습니다. 시장은 이처럼 나도 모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이 외면되고 개미들이 미국 주식에 현재 집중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만큼 국내 주식의 매력을 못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국내 주식의 매력을 느끼게끔 할 제도적 장비와 여타 환경들이 조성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인 이후에 트럼프 신정부 정책에 글로벌 주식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주식 시장은 미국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고 트럼프 신정부에서 정책 변화가 예고되고 있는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 시장에 우려가 집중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만큼 대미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의 기상도는 안 좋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대한민국의 주식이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힘든 시장이라는 것은 여러분 주식시장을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럴 때 과감하게 올해가 아니라 내년, 내후년에 투자하는 이 장외 주식 시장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당선인 이후에 급등하고 있는 두나무와 빗썸, 이 가상자산 거래소의 일, 이위를 다투고 있는 두나무와 빗썸의 주식은 오직 이 비상장 주식, 장외 주식에서 누구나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와 코인 불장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고, 업비트 트럼프 당선의 수수료 수익만 천오백억 잭팟을 터뜨린 상태에서 보유 비트코인 자산도 급증했습니다. 현재 두나무가 올해 삼 분기 기준 비트코인 보유 주식수가 만 육천칠백사십팔 개입니다. 단순하게 비트코인 일억 이천으로 닫고 이조 백억 원어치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육천만 원대였던 것을 고려하면 자산이 한 두 배 가까이 증액된 겁니다. 천육백만 개를 두나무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가격만 이조입니다. 근데 현재 지금 두나무의 시가총액은 사조에 있습니다. 두나무가 얼마만큼 저평가되어 있는가?
두나무의 주식이 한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기준적으로 봤을 때 오십사만 원짜리 주식이 현재 십일월 십이일 기준적으로 봤을 때 십삼만 오천 원에 불과하다. 그러나 현재 두나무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 보유 수량이 만 육천 개입니다. 이 가격만 이조가 넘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두나무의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의 물건을 시장에 매각하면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조만간 기관 투자의 물량이 해소되면 이십만 원은 가볍게 넘어갈 것으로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두나무의 효과는 반짝에 그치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트럼프 정부가 국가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을 검토하고 있는 상태에서 본인 스스로가 가상자산 플랫폼 백트를 인수하는까지 이러면서 이 두나무와 빗썸의 주가는 날개를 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주간의 장외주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두나무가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십이만 팔천에서 십삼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 야놀자, 그 다음에 에스엠랩. 기본적으로 에스엠랩은 투자 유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금 거래를 유발시키고 있는데 거래 건수가 백 건이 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에스엠랩은 투자를 안 하는 것이 좋다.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요. 여전히 케이뱅크는 절대 투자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엔티파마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의 투명성이 제고되지 않는 상태에서 거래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특히 주식거래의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엔티파마의 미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지씨엔에스도 현재 가격은 매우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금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빗썸 주식 드디어 십만 원을 찍고 십일만 이천 원까지 치고 왔습니다. 두나무와 빗썸 오랫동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가상자산 시장이 커진다는 것은 이미 사 년 전, 오 년 전 방송에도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운영하고 있는 트럼프 미디어가 가상자산 거래소를 인수한다면, 또한 비트코인이 국가 전략 자산으로 책정된다면 비트코인 주가는 더더욱 올라갈 것이고, 이 비트코인의 거래소인 두나무와 빗썸은 더더욱 이익을 낼 것이다. 이 두 종목은 비상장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스죠. 미국행을 본격 시동을 걸었다고 합니다. 외국계 주관사를 선정에 착수했기 때문에 국내 상장을 추진했던 핀테크 기업의 비바 리퍼블리카 토스가 미국 상장에 돌입했다. 그러나 토스 주식에 대해서는 좀 더 보수적 관점이 필요하다. 끝없이 돈이 유입되면서 끝없이 유증을 실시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의 가치는 제대로 평가받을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비상장에서 투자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컬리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다행히 삼 분기 실적은 에비타가 흑자를 진행하면서 적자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상장이 모호합니다. 컬리가 상장으로 가기까지는 어떤 식으로든지 적자를 탈피하고 새로운 사업들을 더더욱 강화해서 수익의 다양성을 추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전 세계 가상자산 시장의 삼 위 시장이 대한민국이고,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가상자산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 업비트, 이 두나무와 빗썸이 일, 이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종목이 바로 이 비상장 주식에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에 있는 두나무와 빗썸의 주식에 관심 있는 분은 아래 메일과 전화번호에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어렵고 힘들지만 시장은 반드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렇게 가상자산 시장은 두 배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앞으로도 최고점에서 현재 삼분의 일 토막 난 주식들이 널려 있고, 그 중에서 이 가상자산 빗썸과 두나무도 삼분의 일 토막 난 주식입니다. 이제 움직임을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